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오늘 어, 디스크 탈출증 그리고 협착증의 차이와 그리고 또 관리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하게 된 한의사 양명열입니다. 어, 바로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척추질환, 요통, 허리 아픈 거가 현재 임상의학에서 자주 발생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어떤 논문들에서는 성인의 약 삼분의 이, 거의 대부분이 일생에 한 번은 허리 통증으로 일상생활에서 고통을 겪는다고 알려졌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또 그 중에서 요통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질환인 허리 디스크, 즉 추간판 탈출증 그리고 척추 협착증이 요통을 일으키는 주된 요인 중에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허리 통증으로 병원에 가면 허리 디스크, 협착증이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 둘을 같은 질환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발생하는 원인과 증상이 다르고 또 엄연히 상병명도 다른 질환입니다. 그럼 이 둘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추간판 탈출증이란 추간판 디스크 안에 있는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이 디스크가 퇴행성 변화나 밖에서 압력, 외력에 의해서 섬유륜의 중앙 또는 내측 또는 외측 섬유의 파열로 인해서 어, 안에 있는 이 수핵이 일부가 돌출되어서 어, 여, 저 주변에 있는 신경을 거, 건드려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질환이며, 이에 따라서 허리 통증과 다리 쪽에 방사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 다른 것은 이제 협착증이 있는데, 협착증은 척추관에서 추간판 탈출 및 주변 조직의 비대로 인해서 척추관 안쪽에 있는 이 관인 척추관이 공간이 줄어들면서 신경의 압박이 생겨 엉덩이 또는 하지 쪽으로 방사통이 나타나며 간헐적인 파행이 일어, 일어나는 질환입니다. 어, 이렇게 들으시면 약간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어서 증상적으로 두 질환의 차이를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허리가 아프고 쑤시며 다리 쪽으로 통증이 이어지는 방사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추간판 탈출증은, 즉 허리 디스크는 기침이나 재채기 등 복압이 생기며 허리에 압력이 가해지는 상황에서 허리와 다리 쪽 통증이 좀 더 심해지며 눕거나 허리 압력이 가해지지 않는 편안한 자세에는 통증이 줄어듭니다. 협착증은 서 있거나 걸을 때 그리고 허리를 펴는 동작에서 허리와 다리 쪽 통증이 심해지고 어, 앉아 있거나 허리를 굽히는 동작에서는 통증이 줄어듭니다. 어, 그래서 그리고 또한 특이한 증상으로 오래 걷지 못하고 조금 걷다 통증으로 중간중간 쉬어줘야 하고 허리를 앞으로, 앞으로 구부리고 걸으면 조금 나아지는 듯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주변에 나이 많으신 분들이 허리를 굽히고 꼬부랑하게 걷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이 증상은 협착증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표로도 간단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협착증은 단단한 바닥에서 불편함을 느끼지만 디스크 환자는 오히려 단단한 바닥에서 조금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협착증은 허리를 굽히면 통증이 줄어들고 없어, 없어지거나 하는데 허리를 구부린 채로 걷는 것이 편해서 허리 편하나 허리 디스크는 이와는 반대로 허리를 구부리면 통증이 좀 더 심해집니다. 또한 하지 직검, 직거상 검사라고 있는데 이 그림과 같이 허리 디스크 검사법인데 똑바로 누워서 한쪽씩 다리를 위로 올리면 허리와 다리 쪽으로 통증이 느껴지는지 검사하는 검사법입니다. 협착증에서는 이러한 검사법으로 통증이 잘 느껴지지 않으나 디스크 환자의 경우 삼십 도에서 칠십 도 사이에서 허리와 다리 쪽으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주위에 보면 허리 디스크 협착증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요추 추간판 탈출증, 즉 허리 디스크 환자는 이천십 년 백칠십이만 명에서 이천십구 년 이백육만 명으로 십 년 동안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였고, 이에 비해서 척추관 협착증 환자는 이천십 년 팔십삼만 명에서 이천십구 년 백칠십이만 명으로 약 두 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협착증 환자가 훨씬 급격하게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수치들은, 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검색하는 기준이나 검색하는 상병명에 따라서 수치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아무튼 여기서 주무, 주목해야 할 건 협착증 환자의 높은 증가율입니다. 협착증은 척추의 퇴행성 변화가 주요한 원인이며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협착증 유발률이 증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고령화와 협착증이 연관성이 높다고 이미 이전에 많은 연구들에서 발표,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그 예로 우리나라 이천이십일 년 척추관 협착증 환자 백칠십이만 명 중에 육십 세 이상, 어, 노인 환자분들의 환자 수가 백사십이만 명으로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어, 이러한 디스크 협착증 관련해서, 어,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 현재 치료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법, 보존적 치료법이라고 하며 이는 안정 및 휴식, 그리고 약물 치료, 진통제나 진통소염제 같은 약물 치료, 그리고 물리치료, 도수치료, 주사요법, 음, 스테로이드 주사도 포함되고요. 그다음에, 어, 한약 치료로 침치료, 약침치료, 추나치료, 한약치료 등이 있습니다. 또한 수술적 치료가 있는데 이 수술적 치료는 아래와 같이 비수술적 치료법이 효과가 없는 경우나 서 있거나 걷는 등 정상적인 활동이 어렵거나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다리에 마비나 감각 이상 등 신경 이상적 이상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 그리고 또 배뇨와 배변 기능에 이상이 발생하는 경우 수술을, 수술 치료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수술 치료의 적응증의 예로 비수술적 치료법이 효과가 없는 경우를 보듯이 대부분 수술 적응증이 아닌 경우에는 일 차적인 치료법으로 비수술적 치료법을 먼저 시행하고, 어, 그 비수술적 치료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제가 한의사인 만큼 어, 비수술적 치료의 대표적인 예로 한방치료가 있으며, 한방치료에는 뭐 침, 약침, 한약, 그리고 추나요법, 부항, 어, 치료 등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치료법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어, 침이라는 치료법입니다. 어, 동작침은 어, 허리 통증으로 잘 걷지 못하는 환자들을 위해 사용하는 치료법이고, 환자를, 어, 부축해서, 어, 다리나 허리 그리고 목이나 손 쪽에 침을 놓고 양쪽에 의사 두 명이 환자를 견인해서 침을 꽂은 채로 보행하는 치료법입니다. 침을 놓은 후 움직이지 않는 일반 침과는 달리 동작침법은 시술 후 지속적으로 걸으면서 환자 스스로 긴장한 근육을 풀어주기 때문에, 어, 효과가 빠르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약침 치료로, 어, 신바로 약침 치료도 있습니다. 어, 일반 약침에 비해서 강력한 항염 효과와 뼈 연골 보호 회-, 및 회복, 그리고 빠른 통증 감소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효과 관련해서도 이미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방치료이니 한약도 있겠지요. 어, 청파전 H라는 한약이 동물 시험을 통해 척수신경세포 보호, 척수 조직 염증 감소, 그리고 통증 감소, 운동 능력 회복, 여기서는 보행 능력이 되겠지요. 보행 능력 등을 입증하여 논문을 통해 이미 보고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요법으로 추나요법이 있습니다. 어, 추나요법은 비정상적으로 틀어진 뼈와 근육을 정상적으로 환원시켜 통증을 완화하고 척추와 주변 조직의 기능을 원하게 하는 치료법으로 <clears throat> 사진에서 보듯이 한의사가 직접 환자에게 술기를 직접적으로 치료하는 치료법입니다. 어, 이러한, 어, 한방 치료가 환자들에게 직접적인 치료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논문으로, 어, 이, 이 연구는 엠알아이상 허리 디스크를 진단받고 한방병원에서 비수술적 치료, 즉 한방치료를 받은 환자 백이십팔 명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추나요법, 그리고 한약, 그리고 약침 치료를 받고 요통, 방사통 등의 통증 정도와 일상생활 복귀 가능성을 알아보는 다양한 검사를 시행하여서 육 개월 후에, 어, 다리 통증이, 어, 팔십육 퍼센트, 그리고 허리 통증이 칠십육 퍼센트, 생활기능 장애가 이십칠 퍼센트 개선이 있었으며, 이러한 효과가 오 년 뒤에도 계속적으로 유지되었거나 아니면 좀 더 호전이 되었다는 보고입니다. 어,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터진 디스크가 이미 터졌거나 질병, 질환이 발생하였는데 다시 흡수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어, 그림에서, 그림에서 보듯이 치료 전에는 디스크가 터져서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치료 후에는, 어, 디스크가 흡수되어 다시 안정적인 모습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사례를 여러 개 종합하여서 논문으로 보고하였는데, 한방병원에서 허리 디스크 진단을 받고 한방통합치료를 받은 환자 중 디스크 흡수가 예측된 환자 백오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이며, 어, 디스크가 흘러내린 정도가 심할수록 회복되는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디스크가 아니고 이제 협착증의 치료 효과에 대한 논문입니다. 어, 한방 통합 치료를 받고 척추관 협착증 입원 환자를 장기 추적 관찰하여서 퇴원한 후에도 허리와 다리 통증의 감소 그리고 기능 장애 개선이 유지되었다고 하는 보고입니다. 어, 비수술적 치료인 한방 치료로 많은 허리 통증 환자분들이 효과를 보았으며 또한 어, 한약 치료는 수술 등의 침습적 치료와는 달리 부작용과 리스크가 매우 낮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현황으로 아까 전에 피피티에서 보여드린 전체적인 허리 디스크 협착증 환자가 통계가 이렇게 오른쪽에 있고 십 년 동안 허리 디스크 환자가 일 점 이 배, 협착증 환자가 두 배 증가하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한방 의료 이용의 장점이 있어서 그런지 한방 진료를 이용하는 환자 수의 십 년, 어, 추이를 보면은 허리 디스크 환자는 일 점 삼육 배 증가하였고 척추관 협착증 환자는 매우 높게 칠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질환으로 이제 가까운 병의원에서 진료를 보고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관리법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소 잘못된 자세 교정 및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척추 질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 스트레칭을 하며 통증에 관심을 갖고 뭔가 허리와 다리 쪽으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된다면 가까운 병의원에 들려 진료를 보아야 합니다. 어, 오른쪽 사진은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으로 이렇게 바닥에 누워서 양쪽 무릎을 살짝 굽히고 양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고 양손은 바닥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엉덩이와 허리, 허벅지 뒤쪽에 힘을 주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는 운동입니다. 이때 약간 괄약근을 꽉 쥐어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또한 다음 운동으로는, 어, 많이들, 어, 이제 방송에서도 타는 운동인데요. 어, 허리 신전 운동으로 엎드린 상태에서 주먹을 턱에 괴고 복식호흡을 천천히 합니다. 그 다음 상체를 천천히 들어 올려서 이와 같이 팔꿈치로 지탱을 하고 좀 더 나아가 손을 내밀고 바닥을 짚고 상체를 더 들어 올리는 신전 운동을 해줍니다. 또 아래 사진은, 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끔 바닥에 있는 물체를 들어 올리는 방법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허리를 숙여서 물건을 짚는 상황에서 통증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허리를 굽히지 않고 허리를 굽히지 않고 무릎을 굽혀서 아래에 있는 바닥에 있는 물체를 들고, 물체를 들 때도 몸과 떨어져서 물체를 들게 되면은 허리 쪽으로 척추 쪽으로 힘이 많이 가기 때문에 물체를 좀 더 몸 쪽으로 붙여서 들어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끔 좀 더 힘있게 물건을 들어야 합니다. 뭐 이러한 운동법들이 있고 찾아보시면 많은 운동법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만약에 척추 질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라도 해도 이미 증상이 나타났거나 치료 중인 상태에서는 운동법을 어, 신중하게 <clears throat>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운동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어, 간단히 오늘 어, 허리 협착증과 어, 디스크 탈출증에 대한 차이와 관리법 그리고 치료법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오늘 어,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